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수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라하, 저 끝까지 안녕하세요. 천태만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요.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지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봉고, 도장 찍기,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엉망이야. 천태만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돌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포수. 엉망이야. 천태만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헤이! 아자자자 서초 동구리 축제에 오신 모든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헤이! 뭐, 부, 뭐, 부, 부. 천태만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설교한다 목사님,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광고친다 의사님, 지형동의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기도사, 일치자, 승병, 의병, 풍무보는 풍무원, 업무보는 회사원, 경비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엉망이야. 천태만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아, 농사 짓는 농부와 고기 잡는 농부와 공사장의 잡부, 알바동이 가출, 약초 캐는 신머니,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냉이 취나물, 콩나물, 의사들, 여자 강화곡간 이고 주고 오셔서 한 푼 두 푼 따라서 성조용돈 치면서 고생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네. 헤이! 호이 호이 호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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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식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 천태만상 꽃길 사치기 손님 온다의 가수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이렇게 동구리 축제에서 많은 여러분들 모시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앞선 이 많은 무대들 보시면서 어떻게 너무 즐거우셨죠? 저도 막 흥이 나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시지요? 자, 이 기운을 받아서, 삼척의 기운을 받아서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시지요? 좋아요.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좋아요. 아주 훌륭했어요. <laughs> 아니 진짜로요. 오는 길에 저도 뭐 그래도 낮이니까 좀 괜찮겠지 했는데 역시 환성굴 탁 찍고 왔는데 날씨가 갑자기 확 이 찬 기운이 몰려와서 옷을 갈아입었어요. 예, 반짝이로 그래도 남 괜찮지. 하얀색을 입으려고 그랬다가 어우, 예, 또 추워가지고 살짝 옷도 갈아입고, 그리고 밑에 좀 이렇게 짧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 안에 바지 입었어요. 예. 쫄바지 아니고 예, 재질 좋은 이런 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발재주를 구르거나 이래도 마음 편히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유 참 시원하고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날씨가 사실 놀기가 더 좋은 날씨입니다. 추울 때 이렇게 몸이 이렇게 굳거든요. 그러니까 박수도 이렇게가 아닙니다. 몸을 푸신다고 생각하고 아 박수 아 함성도요. 아가 아닙니다. 예, 이게 아 <laughs> 소리도 크게 외치시면서 예, 얼마나 이 귀한 시간입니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에요. 저랑 함께하는 시간도 사실요 뭐 순식간에 흘러갑니다. 정말 짧디 짧은 시간인데 요 시간 저도 참 아쉽습니다. 더 많은 추억 만들고 싶고요. 정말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가슴속에 2024년 삼척 대이리 동구리 축제 너무 행복했어. 야, 윤수현이 딱 나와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보니 참 좋았지. 또 뒤이은 무대까지 좋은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잘 부탁드려보면서요. 이 동구리 축제 또 삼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스러운 노래, 제 노래 사치기 사치기 띄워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laughs> 조 사치기 사치기 사포포.
월화수목금토일 서천 동구리 축제 항상 생각하시고 찾아주시길 바라면서 자, 요쪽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사치기 사치기 박수치기 박수치기. 자, 이번엔 이쪽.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천년만년 서척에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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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네, 제 노래 사치기 사치기. <laughs> 아니 노래 요거 어떻게 삼척에 어떻게 오시라고 했는지 요거 한번 쓱 여쭤볼까요? 제 노래 월요일에는 어떻게 오라고 했어? 와, 원래 사랑하는 날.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화요일은 화끈하게, 수요일은요 수도 없이 수없이 뭐 좋아요 수없이고 수도 없이고 좋습니다. 수도 없이. 목요일은요 목숨 걸고. <laughs> 어떻게? 금요일은 금쪽같이. 어휴, 어떻게 그렇게 알았어요 또. 아유, 금방 학습력이 이제 빠르군요. 토요일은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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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일요일은 오늘 일요일이죠. 일요일은요 일찌감치 삼척 대이리 동구리 축제 잘하셨습니다. 아유, 참 이렇게요 가수로서 노래 <laughs> 가사 이렇게 알아주시고 이렇게 외쳐주신 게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이 감동을 담아서 이어지는 노래요. 진짜 이 분위기에 참 잘 어울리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사실 야외 무대 행사에서는 이 노래를 부를 때도 있고 안 부를 때도 있는데 오늘 이 정말 멋들어진 단풍, 이 약간 쌀쌀한 이런 날씨 이런 거에 참 잘 어울리는 제 노래 이어 띄워드릴까 해요. 꽃길 이어 띄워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이 닦아놓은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여러분 모두 꽃길만 걸으세요. 다 같이 박수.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앵콜이에요. 어떻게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아, 예. 아유, 앵콜 박자에 맞춰 스코틀랜드 춤을 춰봤어요. 예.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앵콜 소리는 항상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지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아니 근데 진짜요. 앵콜 이렇게 때려주시는 대로 오늘 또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제 노래 꽃길까지 띄워드렸는데 아, 진짜 분위기 잡히네요. 예. 아, 눈시울이 뜨거워질 뻔히 멋진 경관과 함께 이렇게 꽃길을 또 띄워드렸어요. 근데 막 뭐 아스팔트길, 자갈길, 모래길, 가시밭길, 시려 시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요, 저는요 활짝 핀 꽃길만 걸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스로 꽃길 걷자고 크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모두 모두 꽃길 걸으시길 바라고요. 꽃길을 좀 걸었으면 하는 제 노래를 하나 더 띄워드릴까 합니다. 이 노래는 좀 생소하실 수 있어요. 제가 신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곡인데 이 곡이 그냥 들으시기만 하면 약간 또 이러실 수 있으니까 같이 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아주 아주 고심 끝에 만들어냈습니다. 이 노래가요, 가사가 좋아요. 욕심, 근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 최고.
이게 원 가사거든요. 욕심 근심 버리자. 마음 편한 게 최고다. 근데 그 부분을 오늘 동구리 축제로 개세해 보겠습니다. 욕심 근심 버려라. 동구리 축제가 최고! 최고 부분. <laughs> 최고 부분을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최고 부분. 1절, 2절 두 번 나와요. 그런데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최고입니다. <laughs> 아, 콧물 좀 닦고. 욕심, 근심 버려라. 동구리 축제가 최고! 나 튀어나갈 뻔했어. 최고! 최고 외쳐주시면 돼요. 네, 잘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이 노래 잘 부탁드립니다. 니나노! 니나노 띄워드려요. 음악 주세요. 자, 아주 신나는 노래입니다. 니나노 함께 즐겨주세요. 1, 2, 3. 니나노 니나노 니나노. 에헤라 뭐하고 있나, 에헤라 왜 그리 사나, 고생을 사서 하는구나. 에헤라 사랑 한 바퀴, 에헤라 인생 한 바퀴, 한가락 니나 노란다. 자, 욕심 근심 최고의 소주셔야 돼요. 자, 욕심 근심 버려라. 동구리 축제가 최고! 살아보니 최고로구나. 니나 너야 니나 너야. 놀다가 가련다. 지나간 건 생각 말자. 세상 살아가 인생 살아가 니나 너란다. 어차피 니나 너란다. 에헤라 사랑 한 바퀴, 에헤라 인생 한 바퀴, 한가락 니나 노란다. 자, 최고 나옵니다. 슬슬. 욕심 근심 버려라. 동구리 축제가 최고! 살아보니 최고로구나. 니나 너야 니나 놀다가 가련다. 지나간 건 생각 말자. 세상사가 인생사가 니나 너란다. 어차피 니나 너란다. 어차피 니나 너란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저는 이런 갖가지 소리를 좋아합니다. 휘리릭 픽픽 뿅뿅 이런, 아유, 감사합니다. 또 앵콜도 외쳐주시고 정말 가슴 뛰는군요. 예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니나노 띄워드렸어요. 가사 괜찮죠? 니나노야 니나노야 놀다가 가련다. 지나간 건 생각 말자. 세상사 인간사가 다 어차피 인생 니나노다. 예, 오늘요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일어나가지고 새벽 6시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서 아, 정말 니나노야 니나노야 오늘도 놀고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오늘 무대도 마쳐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 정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저는 감사합니다. 예, 이 추억 깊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먹거리 장터, 뭐 판매장 이렇게 부스들이 있는데요. 사실 삼척시의 자영업 가게 하시는 분들, 또 개인적으로 일하시면서 또 손님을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예, 맞아요. 손님 온다예요. <laughs> 제 노래, 요 노래 아주 긍정적인 곡입니다. 요 노래를 좀 띄워드릴까 하는데 좀 이 무대 위에서 저를 이제 보실 만큼 좀 보신 것 같아서, 그쵸? 아, 얼굴이 괜찮을까 모르겠네. 요렇게 <laughs> 내려가가지고 요렇게 좀 인사 좀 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냉혹한 표정은 싫어 싫어. <laughs> 밝은 미소로 네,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보듬어 주세요. 제 노래 손님 온다 띄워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손님 온다. 건강도 왔으면 좋겠고요. 좋은 소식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손님 온다 온다. 힘차게! 손님 온다 온다. 손님 온다 온다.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손님 오신다. 1월에 오는 손님은 일찌감치 왔어 예쁜 손님. 2월에 오는 손님은 이 펜스탄 우리 집만 오는 손님. 3월에 오는 손님은 삼척은 떡자도 아는 손님.
4월에 오는 손님은 사랑을 주고받고 싶은 진짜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5월에 오는 손님은 오다가다 정든 단골 손님. 6월에 오는 손님은 유난히도 잘해주고 싶은 손님. 7월에 오는 손님은 칠달 더위를 식혀주고 8월에 오는 손님은 칼칼한 속도 달래주네. 나 온다. 건강도 오고 행복도 오고 즐거움도 옵니다. 안녕하세요. 삼척에 또 오신 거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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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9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10월에 오는 손님은 시원시원 손이 커서 좋은 손님. 11월에 오는 손님은 17번 내 손님. 12월에 오는 손님은 12않고 매너 좋은 멋진 손님. 헤이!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고장 저고장 물 건너 이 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12달 끊임없이 손님이 몰려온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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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